네. 오늘 정부가 금융, 또 컨텐츠, 보건, 의료 등 7개 분야의 투자 활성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어떤 전반적 내용 좀 짚어보고요. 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본시장연구원 김갑래 기업정책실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네. 오늘 발표된 투자 활성화 대책 전반적으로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?
예, 이번 정책은 기존과 좀 차별되는 한 세 가지 정도 큰 특징이 있는데요.
네.
먼저 기존의 규제 완화나 일자리 창출 등의 여러 가지 정책적인 노력을 7대 유망 서비스 사업으로 한정시켜서 이 정책적으로 선택과 집중을 하였다는 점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. 두 번째가 기존과는 달리 이 투자와 일자리 성과를 연동시켜서 그 성과를 평가하고 성과 중심적인 어떤 그런 피드백을 가져가겠다. 그러니까 성과 중심적인 정책이라는 점에서 특징이 있고, 마지막으로 보면 금융 쪽에서는 이제 시장 메커니즘을 좀 적극적으로 좀 활용하려는 것. 그러니까 그 가격 제한폭 그 완화 내지는 확대가 이제 대표적인 예인데요. 예전에 비해서 우리 시장이 좀 더 성숙화되고 선진화된 측면에서 시장의 역동성을 투자자 보호보다 좀 강조한 그런 측면에서 특징이 있습니다.
네. 전반적으로 일자리 창출과 투자와 일자리를 좀 연계를 하고 또 시장의 메커니즘에 좀 맞게끔 좀 규제를 완화하고 이런 이제 특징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7개 분야 중에 금융 분야를 조금 이제 좁혀서 자세히 짚어볼까 합니다. 증시 가격 제한폭을 단계적으로 한 30%까지 이제 확대를 하겠다. 여기에 대한 찬반 논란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실장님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?
일단 그 가격 제한폭 확대는 우리 그 자본 시장, 특히 주식 시장이 선진화되는 당연한 경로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전에 그 가격 제한폭 제도를 둔 이유는 시장의 과열을 방지하고 투자자 보호를 위한 건데요. 따라서 이러한 제도 때문에 실시간에 정보를 반영해서 효율적 가격을 형성하는 시장 메커니즘이 어느 정도 훼손이 됐거든요. 근데 과거에 비해서는 이제 우리 그 증시에 기관 투자자들도 많아지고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역량도 더 성숙됐기 때문에 이제는 오히려 투자자 보호 쪽보다는 증시 역동성이나 활력성을 강조해야 될 시점이 온 것으로 봅니다.
네, 그렇군요. 근데 일각에서는 이제 가격 제한폭 확대 시에 예를 들어서 공매도가 있을 때 가격 하락 우려가 심화될 수 있다. 이러한 좀 문제 제기도 하고 있거든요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시를 하겠다. 이제 공매도의 잔고를 공시함으로써 좀 이러한 부작용을 막아보겠다. 이렇게 제도를 지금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효과 기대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?
일단 저는 다 굉장히 시장 중심적으로 잘 만들어진 그 규제 방안이고 가격 제한폭 확대에 따른 좋은 보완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시장의 투자자들이 그 판단을 하도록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공매도 잔고 보유량이 주가 하락에 영향을 줄 정도로 많은 경우는 이를 투자자들한테 알려서 투자자들이 거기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도록 하는 것인데, 결국에는 그 가격 제한폭보다는 좀 더 이제 시장의 효율성을 확대하고 보완한다는 측면이 강하다고 봅니다.
네, 그렇군요. 좀 얘기를 돌려서요. 유망 산업을 좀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산업을 지원하는 펀드를 조성하겠다. 이런 계획도 발표를 했거든요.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?
네네. 일단 저는 그 펀드 조성은 그 7대 유망 서비스 사업을 위해서 효율적 자원을 배분하고 자금 지원을 위해서는 아주 필요 불가결한 조치로 보는데요. 이미 해외에서는 이런 그 펀드들이 지금 정책적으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런 펀드는 두 가지 효과를 가져요. 첫 번째가 시장 실패가 존재하거나 고위험인 경우에 있어가지고 정부가 들어감으로써 일반 투자자들한테 그 인증 효과를 주는 측면이 있고요. 두 번째가 고위험 고수익의 여러 가지 창조경제 사업에 있어가지고 정부가 고위험 저수익을 가져가게 되면 민간 쪽에서 저위험 고수익을 기대하면서 민간 투자가 또 활성화되는 그런 마중물 효과가 있거든요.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봅니다.
네. 네. 이번 투자 활성화 대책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시는데 조금 미흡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제도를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기능하느냐, 어떻게 워킹하느냐가 중요한데, 지금 이제 그 박근혜 정부 들어서 창조경제에 있어가지고 가장 큰 문제점은 부처 간의 칸막이였거든요. 비록 7대 유망 서비스 사업이지만 각 부분별로 부처 간의 협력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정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부 부처 간 칸막이를 없애고 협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
네.
또 청와대 등의 어떤 컨트롤 타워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
네. 정부 부처 간의 협력이 필요하고 청와대의 또 컨트롤 타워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. 이렇게 강조를 해주셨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자본시장연구원 김갑래 기업정책실장이었습니다. 이 시각 뉴스룸 살펴보시고요. 오프 더 레코드 이어갑니다.